안녕하세요. 동탄한옥 온들과 함께하는 곽기봉부동산TV입니다. 6월 5일 목요일 동탄한옥 온들 현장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동탄한옥 온들 샘플하우스가 완공된 모습을 보고 난 후 계약하겠다고 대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현장 진행 상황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고 계신데요. 현재 샤시 창호까지 완료된 상태이고요. 오늘은 마당에 콘크리트 타설을 진행하였습니다. 경력 36년의 김남형 도편수와 함께 정성 가득 한옥의 한옥 장인 목수님들이 진심으로 정성을 다해서 건축한 동탄한옥 온들의 한옥은 대지 133평의 건축면적 약 40평으로 디귿자형의 구조의 팔짝지붕 형태로 지어졌습니다. 1층이 지상에서 3m 위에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 내 집안을 들여다볼 수 없어서 사생활 보호에도 탁월하고요. 실제 와서 보면 마치 성곽을 연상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웅장한 모습입니다. 이제 남은 공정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내부 인테리어인데요. 유명한 글로우 서울이 인테리어 시공을 맡았습니다. 글로우 서울은 익선동과 창신동 같은 서울의 오래된 지역에서 역사적, 문화적 맥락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해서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독특한 공간으로 창조해낸 독보적인 인테리어 디자인 기업입니다. 뿐만 아니라 인천 영종도의 인스파이어 리조트의 푸드올인 오아시스 고메 빌리지, 수원 화서동의 스타필드 별마당 도서관, 의왕 백운호수 롯데몰 타임빌라스, 부산 해운대 LCT 워터파크 클럽 디 오아시스, 이런 대형 프로젝트를 기획한 곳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글로우 서울과 함께 만드는 동탄한옥 온들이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동탄한옥 온들 분양에 대한 궁금증은 곽기봉부동산TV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